오늘은 전국 곳곳에 장맛비 내린 가운데 후텁지근한 하루였는데요. 비는 대부분 그쳤지만 남해안과 제주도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는 곳 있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는데요. 다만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까지 오르겠으니 자외선 차단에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전국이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아침까지 남해안과 제주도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경상도를 중심으로 폭염특보가 발효되어 있는 가운데 내일도 한낮에는 기온이 삼십 도 안팎으로 오르면서 폭염특보가 확대 발표될 가능성이 있으니 시원한 옷차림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을 보이는 가운데 남부지방에서는 위험 수준까지 오르는 곳도 있겠으니 햇볕이 강한 시간대에는 외출을 최대한 자제해 주시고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모레 아침에는 제주도부터 비가 시작돼서 밤에는 전라도와 경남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전국에 또다시 장맛비가 내리겠고요. 주말에는 다시 소강 상태를 보이면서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